지난 십구일 구 신당중학교 체육센터에서 달서구 신당종합사회복지관이 주최 주관하고 초록우산 지원으로 제칠 회 놀이 엑스포 디귿디귿 놀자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. 신당종합사회복지관은 놀이 시간 부족과 놀이 방법을 잘 모르는 아이들을 위해 전래놀이를 중심으로 활동을 해왔으나 다문화 가정이 늘어남에 따라 우리나라 전통 놀이와 더불어 세계 여러 나라의 놀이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놀이 엑스포를 진행해오고 있습니다. 디귿디귿 놀자는 다양한 문화를 바탕으로 모두 함께 놀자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올해로 칠 회째를 맞이했습니다.
맞아요. 우리 친구들 나이 때 지금 신나게 놀고 재밌게 놀아야 멋지고 건강한 어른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오늘 하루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은 우리 어른들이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은 신나고 즐겁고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날 행사에서는 신나는 매직 벌룬쇼와 디귿디귿 놀자 공모전 시상, 어린이 선언식 등 다양한 기념식이 진행되었으며 전통놀이와 세계놀이 체험 부스, 세계 의상 체험 부스 등 여러 체험 부스와 대동놀이를 통해 아이들과 부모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
우리 오늘 신당종합사회복지관에서 여러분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공간과 시간과 그다음에 놀이지키심이 계십니다. 우리가 몰랐던 놀이들을 많이 알고 여러분들이 이 놀이를 통해서 많이 웃고 행복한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
특히 신당 종합사회복지관 내 어린이 열다섯 명이 참여한 아동 놀 권리 증진을 위한 아동 권리 간담회를 가지고 무료 실내 놀이터 설치, 어린이 구역에서 안전하게 놀 권리, 하루 한 시간 이상 놀 권리, 다문화 친구들과 차별 없이 놀 권리 등 네 가지 정책을 제안하며 어린이 투표소를 운영했습니다. 백이십오 명의 어린이가 투표에 참여했으며 이날 최다 득표를 받은 내용을 바탕으로 정책 제안서는 오는 십일월 초 달서구 의회에 제출될 예정입니다.
문구 보셨나요? 자, 앞에 첫 번째 거 보면 우리 어린이는 하루에 한 시간씩.